자, 포인트 모드에서 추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dd를 누르면은요, 요구하고 하고자 하는 부분을 확장도 할 수 있고 삽입도 할 수 있고 해당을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여덟 개 구간의 온도를 가상적으로 이렇게 놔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백 도에서 타겟 온도는 백 도고 holding time 십 초고요. 상승 온도는 초당 일, 일 도입니다. 그 다음 가스는 팔십인데요. 아, 초당 초반에 백이십을 놓겠습니다. 반드시요. 어, holding time은요. Holding time은, holding time은 time out 시간보다 더 적어야 됩니다. 예, 많게 되면 time out에서, 어, 그 새로 입력되라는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time out 시간이 holding time보다도 항상 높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온도를 아까 한 것처럼요. 여기서 백오십 도를 설정하고 유지 시간을 holding time에서요. 유지 시간을 한 이십 분, 이십 초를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초당 온도는 이 도씩을 주, 주겠어요. 그 다음에 time out 시간은 어떻든 이십 초 이내에 이 백오십 도가 도달이 되면 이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그게 미치지 못할 때는 에, 어, time out에 따른 메시지가 떠질, 떠집니다. 그 시간에 온도가 도달되지 않았을 때요. 그리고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까 형태처럼 변했죠. 그 다음에 세 번째예요. 세 번째를, 어, 여기서 백팔십이요. 백팔십 도를 주고 holding time을요. 백이십 초를 줘보겠습니다. 아, 백, 아, 뭐, 좋았어. 이 분이요. 예, 너무 긴가? 시험이니까 한 육십 정도 주죠. 그 다음에 온도 상승은 뭐 일 분 정도라도 관계없습니다. 예열 구간이기 때문에. 가스도 그 산, 산소 연종률이 얼마가 이제 되는지를 analyzer를 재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가스는 백으로 놓고요. Time out, time out은 어떻든 육십 보다 높, 높습니다. Time out 시간이. 그래서 여기서 업데이트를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구간, 네 번째 구간에서요. 네 번째 구간에서는 아까 melting point 이백십칠로 놓고요. 유지 시간을 한 삼십 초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온도 상승은 좀 여기선 좀 높아야 되기 때문에 이 도씨를 놓겠습니다. 이 도씨든지 삼 도요. 네, 그리고 가스는 백으로 놓겠습니다. 네, 타임아웃은 어떻든, 예, 타임아웃 시간은 상승이 안 됐을 때 백으로 놓겠어요. 천으로 됐네, 그렇죠? 예, 하고서 업데이트. 예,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런 모드로 들어가서요. 런 모드 들어가서 아까 이 프로그램 짠 거가 포인트 모드입니다. 포인트 모드일 때는 지금 이 blank가 run in 사 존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사, 포 존. 여기서 요거 클릭을 해주면은 포인트 모드로 넘어갑니다. 이때 그러고 나서 실행을 스타트를 눌러주면은 이제, 에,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서 실행이 되면은 이제 실행된 상태에서요. 어, 하단부를 잠깐 좀 보여드릴게요. 네. 자, 하단부를 보면은 모니터링 창을 보면은요, 온도 변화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상승 변화를. 그렇죠? 온도 상승이 쭉 올라갑니다. 여기서도 아까 존 모드와 똑같이, 똑같이요. 아, 피씨비 모드에 따르는 온도를 리얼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히터를 제거를 해주면은 히터를 클릭을 했을 때 이 빨간 거 같이 보이죠? 자, 그럼 히터만 하게 되면 히터가 이렇게 제가 이게 줌 모드로 놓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없고 화면에서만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피씨비 모드에서만 보겠습니다. 피씨비 모드에 놓으면 아까 melting point 이백이십오 도로 놨어요. 예, 이십, 이백이십오 도로 놓고 지금 진행되는 상황이 지금 이렇게 zoom out, out 해볼게요. 자, melting point가 쭉 나오, 라인이 나오고 두 번째로는 가스 있죠. 가스가 진행되는 상황을 이제 여기 보입니다. 가스 진행되는, 요, 잠깐 여기 보시면은 가스 진행되는 상태가 여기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쓰리에서는 쓰리 구간에서는 백, 백 이렇게 레벨이 됩니다. 그 다음에 화면에서 지금 보이는 것처럼요. 이렇게 보면 지금 여기 활성화돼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돼서 다시 런 모드로 들어갔을 때요. 자, 구간을 이제 다음 구간으로 이제 스텝이 넘어갑니다. 스텝이 넘어가면서 히터의 온도도 역시 설정 온도가 백오십 도면서 리얼 온도가 백오십일 도입니다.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지금 이제 이 도 범주 내에서 이제, 예, 여기 상승 온도입니다. 상승 온도는 아까 백오십에서 어, 아, 백팔십으로 설정을 했을 때 온도 상승되는 요 초당 온도 상승 시간 있죠. 그건데 에, 백팔십까지 도달되는 시간은, 어, 챔버, 이 챔버 안에 피씨비라든가 소재에 따라서 올라가는 시간이 빠를, 수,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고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엔투가 지금 진행되는 상황이 좀 아까 설정값이 약간 바뀌었었죠. 예를 들어 팔십, 백, 백이십 뭐 이렇게 놓은 것처럼요. 여기처럼 이렇게 변해, 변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온도가 이제 네, 전체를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히터 온도를 제거를 하고. 자, 온도가 설정이요. 이백십칠 도, 이백십칠 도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네. 자, 이렇게 지금 존 모드에서 환경과 포인트 모드에서 환경을 두 가지를 동시에 이제 그, 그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의 특징입니다. 런 모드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온도가 아까 이백십칠 도를 향해서 이제 커브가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 melting point line은요, melting point line은 인위적으로 포인트에서 잡지를 못하고요. 이 melting point 기준값은 존 모드에 설정된 기준값을 끌고 옵니다. 존 모드에서 아까 이백이십오 도를 설정했었죠. 그래서 이 모드를 기, 기준해서 포인트 모드에서 기준값이 melting point 기준값이요. 기준값이 존 모드에서 형태니까 나중에 존 모드, 포인트 모드에서 melting point를 관리하는 라인을 한다 그러면 존 모드에 따른 설정값을 먼저 설정을 하고 그 라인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자, 이, 이 지금 두 가지의 모드에서요, 지금요. 여기서는 지금 포인트 모드에서는 타켓 온도 설정과 거기서 머무른 시간과 두 번째는 초당 온도 상승 시간과 그 다음에 가스의 투입량을 인위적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hold time이요. 온도가 상승됐을 때 미치지 못했을 때는 설정값이에요. hold time이 이걸 더 올려줘야 됩니다. 구십보다도 더 많이, 많이 올려줘야 에, 온도가 도달됩니다. 그랬을 때 여기 화면 창에서 실행을 했을 때 어, hold time이 잘, fail, 잘, 잘못됐다고 이제 떠줍니다. 그래서 여기 이때는 이제 hold time을 뭐 좀 높게, 어떻든 육십보다 더 뭐 높은데 온도 상승 구간이 백팔십에서 어, 백오십에 백육십에 따르는 상승 구간에 따른 시간이 너무 짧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때는 한번 초기 작업을 하시고 나중에 또 수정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육십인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백이니 삼백이니 이렇게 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근사치 상-, 상태에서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고 나서 메시지가 뜬 부분에서는 그 프로그램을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어, 세부적인 것은 운영 지침 매뉴얼과 동영상 교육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